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김동관 PD가 준비한 자료는 같이 좀 얘기하려고 같이 좀 준비했습니다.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 월마트가 테크주라는 제목으로 준비하셨는데 이거 굉장히 오랫동안 준비하셨잖아요.
네. 아, 네.
한 3박 4일?
아니, 어제 나온 기사인데, <laughs> 무슨 말씀을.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렇다고 넘어갈 수도 있어. 사람이 젊은 사람이 말이죠. <laughs> 하여간 아니 어제 나온 기사인데 이거에 대한 뭐 고뇌, 어떻게 무슨 뜻, 뭘 얘기하는 건지 이런 고민들 이런 것들 하면 충분히 3박 4일 정도 해도 되는 거를 짧은 시간 동안 3, 4시간 동안 하신 거죠.
네네. 아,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네.
예, 그래서 일단은
네네네. 그렇게 고민하다 보니, 이거는 장우석 본부장님께 진짜 여러분들이 꼭 이렇게 월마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쭉 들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둘이서 네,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일단은 그 테크 주식이라고 불릴 수 있을 만한 이유가 10가지라고 그러는데 이런 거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월마트는 어쨌거나 이제 필수 소비재 업종에 들어가는 종목인데 그 애플을 원래 이제 기술주에서 워런 버핏이 주식을 매수하면서 이거는 소비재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근데 또 지금은 헬스케어 주식으로 또 변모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기업들은 계속 변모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월마트도 역시 약간의 이커머스 쪽으로 강화시키면서 약간의 테크 쪽의 성격을 띠고 있다. 이런 내용으로 좀 받아보는 게 어떨까, 그죠? 요약한다고 그러면 제 생각에 의하면 내피셜이에요, 내피셜.
아, 그렇게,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일단 오늘 준비된 내용을 한 번씩 같이 보겠습니다.
네네.
예.
네. 한번 찍어주시겠습니까? 네.
네.
먼저 여러분들이 이미 지난주에 굉장히 열광하셨던 이 월마트 플러스,
네. 열광했어요. 여기 누가 열광했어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내용이잖아요.
그래요? 그렇죠. 다 알고 있죠.
네, 7월 7일에 이제 월마트에서 이 4월 달에 원래 서비스 예정이었던 네, 월마트 플러스 이 정기구독 서비스를 네, 드디어 하겠다고 7월 내로 하겠다고 언급을 했죠.
아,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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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이 서비스가 보면은 연간 98달러 결제를 하시면 식료품을 당일 배송해주고 네, 이 주유소 할인권 등을 서비스를 해주거나 아니면 특정 제품을 네, 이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공을 한다는 그런 서비스 내용으로 해서 나온 내용인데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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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월마트 이커머스 매출 증가 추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굉장히 이 본부장님의 네, 이 본부장님이 정말 이 주옥 같은 네, 말씀을 들으실 수가 있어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핵심. 이게 핵심이에요. 예, 예, 네. 제가 이제 2016년에 그 이항영 교수님의 이제 강압에 못 이겨서 머니투데이 방송을 나왔거든요.
네. 네네.
그때 첫 할 때 했던 게 월마트였거든요. 그때 월마트가 이제 제가 그림도 생각나요.
아, 네네.
월마트가 이렇게 큰 이제 그 이제 아마존이 큰 배가 있고 월마트가 조그만 배로 형성하면서 큰 배에 월마트가 부딪혀갖고 침몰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월마트가 아마존에 치여서 상당히 어려워하고 있다는 그림이 그때였거든요.
네. 네네.
근데 제가 불과 2, 3년 전에 이 그림이죠.
2016년.
근데 그 뒤로서 갑자기 주가 올라오는 그런 모습 보였잖아요. 그 원동력이 바로 이커머스 쪽이다.
네네네.
온라인 쪽에 강화시키면서 올라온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 월마트는 특히 이커머스 매출을 빼놓고는 얘기할 수가 없던.
아, 네네네. 네네.
저는 사실 솔직하게 저 얘기해서 그때 방송한 이후에는 월마트 주가 올라도 좀 관심이 없었어요.
음, 네네. 네네.
이러다 말겠지.
어, 아, 네네네.
이러다 말겠지. 이러다가 안 되겠지. 근데 정말 여기에 진짜 드라이브를 걸어갖고 꾸준히 올라오는 모습 보이면서 오히려 약간의 이커머스 쪽으로 아예 변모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까지 변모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네. 네. 음. 아, 보니까 이 지금 삼성증권에서 이 볼 수 있는 보고서인데 여기서 보니까 이 Z닷컴을 통해서 이 온라인 시장을 구축을 열심히 했고 성공을 지금 거두고 있는데 오히려 이 Z닷컴은 네, 굉장히 안 좋은 성적을 거뒀다고 해서 네, 이렇게 굉장히 좀 재미있더라고요.
네. 음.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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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았죠. 예, 예, 예. 음. 그래서 오늘 우리 김동관 PD께서 입고 온 옷이 월마트에서
네. <laughs> 네.
사진 않았지만 <laughs> 예. 아, 월마트에 사시는 분은 아니죠. 근데 제가 이런 얘기도 왜 하냐면 그 과거에 월마트에 가면 살 게 없다.
네네.
아, 이거 뭐냐 물건이 뭐 사람보다 파리가 더 많고 막 그랬었거든요.
아, 네네네.
근데 지금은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네네. 음,
어쨌거나 그 또 기억이 안 납니다. 바뀌었던 그 대표 CEO.
네네네.
예, 아, 무슨 더글라스인가 뭐 하여간 뭐, 예, 덕밀러인가?
덕 밀러.
아, 그분이 오셔갖고 처음에 한 게 직원들 급여도 올려주고 복리 도와주고 그다음에 이커머스 드라이브 걸고 한 게 상당히 주요하게 작동한 것 같고요.
예, 그럴 겁니다, 아마. 네. 네네. 네네.
특히 이제 그 완전히 전 디스플레이가 많이 바뀌어 있어요. 마트에 가면 사고 싶은 게 되게 많아지고 느낌이 좋아졌어요.
어, 네네네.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예전에 월마트가 아니다라는 부분을 꼭 기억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커머스에 대한 매출을 보셔야 된다라는 부분.
네. 음,
근데 이커머스에 일조한 게 2010년에 30억 달러 주고 산 제트닷컴이 일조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 동일 매장 성장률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커머스가 기여도 해서 굉장히 성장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예.
네, 그러면 이 월마트가 왜 테크주인지 지금 이 기사에서 뭐라고 언급했는지 몇 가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이 월마트 플러스 런칭 소식과 함께 주가가 급등을 했다라는 부분인데요.
예.
7월 7일 날 이제 이렇게 이런 소식이 나오고 나서 7% 바로 훅 뛰어버리고 그 주에 바로 10%가 상승을 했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주가, 많이 올랐네요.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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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두 번째, 이 코로나19 영향으로 테크주 관심이 굉장히 커졌다.
음, 음. 아, 맞아요. 예, 그것도 이제
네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본부장님께서 네.
테크주도 좋지만,
네.
우리가 이제 코로나19 터지게 되면, 물론 매장 가는 분도 계시겠지만, 주로 이제 온라인으로 많이 시키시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런 관련해서 일단은, 우리가 이제 관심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예, 아까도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 얘기했지만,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매출을 자랑하는 게 바로 월마트거든요.
네, 네, 네.
5,300억 달러 정도 나오니까요.
네.
1년에 한 600조 원 정도 매출이 나오는 기업인데 아시겠지만 박리다매거든요.
네, 네. 네, 네.
박리다매인데 만약 무조건 많이 팔리면 좋은 거죠. 그러니까 쉽게 해서 매장이나 온라인 무조건 많이 팔리면 좋은 기업이 바로 월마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테크주, 특히 이제 온라인 쪽이 만약에 강화된다 그러면 당연히 매출이 이익이 클 수밖에 없는 기업이기 때문에 만약에 코로나19가 계속 된다 그러면 저는 이익이 증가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네네.
예.
음, 네.
그렇게 간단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이 월마트 규모의 경제인데, 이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은 사실 이 market value거든요.
그림, 예, 예, 대단하네요. 예. 시가총액이죠.
네네, 이 시가총액이 지금 아마존이 네, 지금 옆에 보시는 리테일 기업들 다 합친 것보다 크다라는 내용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 아마존의 프라임과 그리고 이 월마트 플러스 이 부분에서 월마트 플러스가 대항마가 될 수 있냐라는 부분에 있어서 네, 이 기사에서는 이 아마존이 네, 아, 월마트가 아마존 다음에 선택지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언급을 했는데요.
예, 예, 맞아요. 예. 음,
보시면 지금 아까 본부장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네, 지금 전 세계 최대 규모 리테일과 네, 매출 규모를 자랑을 하고 있죠. 지금 현재 전 세계 11,000여 개 이상의 네, 매장과 그리고 미국에서만 해도 4,700개 이상 매장을 가지고 있고, 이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맞아요. 예. 음, 음, 음,
미국인의 3분의 2가 네, 월마트 5마일 내에 거주하고 있다.
음.
네, 그리고 미국인의 90%가 월마트에 15분 내 거주하고 있다.
오, 음, 맞아요.
네, 얼마나 미국에서 이 월마트에 네, 얼마나 많은지 네, 딱 가늠이 가는 그런 부분이었는데, 이런 규모의 네, 월마트의 규모를 따졌을 때 아마존 프라임으로 월마트 플러스가 네, 이제 네, 진짜 제2의 선택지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이 기사에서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되게 많아요. 예, 예. 맞아요. 예. 음, 음, 음,
네.
맞습니다.
네, 다음은 이 생태계가 구축이 완료가 돼 있는 상태다라고 하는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2019년 6월 달쯤에 Delivery Unlimited라고 해서 네, 무제한 배송 서비스를 시작을 했잖아요.
아, 예. 음, 음, 음. 예. 음, 음,
이 부분에 대해서 1850개 매장에서 이미 이거를 시행을 하고 서포트를 해주고 있어서 이 월마트 플러스를 진행을 하는 서비스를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사실 생태계가 이미 구축이 잘 잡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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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 Pay and Forget 이 부분 한번 본부장님 말씀 좀 해주시죠.
아니, 이거는, 이게 나온 거 있잖아요.
네, 네네, 네네네,
사실 이제, 예, 저희가 이런 사업을 원하는 거죠.
네,
<laughs> 해놓고 잊어버려. 해놓고 잊어버리는데, 저도 당했어요, 사실은.
<laughs>
우리 그 비미오 이제 제가 업그레이드 막 시켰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
잊어버려갖고 그대로 온팍 썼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효과도 있다. 근데 물론 좋은 건 아닌데 이런 것들을 잊어버리는 분들에서 사실 얼마 전에 이거를 깔끔하게 정리한 기업이 있어요.
네네. 어? 아, 네네네네.
네.
N 모사.
예, 뭘 엠모사 뭐 흡수 뭐.
예, 네. <laughs> 네네네.
넷플릭스는 이제 아예 좀비 계정을 없애버렸잖아요. 근데 사실 넷플릭스는 그게 아니어도 자신감이 있으니까 없앴지만 어쨌거나 이게 좋은 건 아니, 꼭 뭐 사실 바람직한 건 아니지만 일단 이런 패턴이 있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래서 일단은 먼저 하면 구독을 먼저 신청하면 끊을 확률이 매우 낮다.
음, 네. 네네.
자기도 모르게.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어쨌거나 우리가 그 자기도 모르게 그 생태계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특히 우리 HTS 있지 않습니까?
네.
증권회사. 한번 왜 자꾸 무료로 공짜로 뭐 상품권 주고 왜 땡겨오는지 아세요? 한번 사용하면 못 꺼내요, 잘.
네.
거기 인터페이스에 딱 한번 익숙해지면 그런 걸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물론 나쁜 것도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건 그만큼 익숙해지는 어떤 그런 걸 노린 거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 굳이 나쁘다고 마케팅적으로 보게 되면 나쁘다고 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인 거죠.
음, 네네네. 네. 네네. 아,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이 구독자분들에게 유의미한 이런 자료 같은 걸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찾질 못해서 혹시나 이 부분에서 유의미한 자료를 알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이 있으면 저에게 좀 알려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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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 자유로워질 투자와 기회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사실 본부장님의 의견이 굉장히 재밌었거든요. 한 번 더 네, 설명 좀 해주시죠.
자유로워진 투자하기에 제가 얘기한 겁니까 이건?
네네네. 아, 이 애널리스트가 언급을 한 부분인데요.
제가 여기에서 언급을 했었나요?
아니, 사실 이 기사에서는요, 이 월마트 플러스가 이제 시작이 되면서 이걸 기점으로 해서 이 월마트의 매출이 계속해서 이제 예측이 가능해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laughs> 아니, 아까, 예, 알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예측 가능한 매출을 통해서 내 이커머스 비즈니스에 대해서 좀 더 공격적으로 월마트가 투자를 할 수 있다.
아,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뭐 지금 월마트의 내용은 너무 간단한 내용이고요.
이런. 네.
지금 월마트는 이커머스 쪽만 잘 나가면 워낙 이미 오프라인 매장이 잘 돼 있잖아요.
네네. 네.
그것만 많이 더 한번 좀 올라오는 그런 모습 보여주면 실적 계속 증가할 거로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뭐냐면 그렇다 그러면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과연 아마존을 혹은 이베이를 기존에 있는 온라인 업체를 능가할 만한 어떤 그런 모습이 나와줄 것이냐. 포인트가 그거거든요. 근데 제가 뭐 하나 얘기하냐면 미국 주식에 미치다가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
미국 주식에 미치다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뒤에 나온 후발주자가 또 있지 않습니까?
네네.
더 잘 될 수가 있어요. 후발주자는. 왜냐면 전에 나왔던 그런 업체들의 어떤 단점을 보완하면서 올라오기 때문에 훨씬 더 나은 모습 그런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 월마트가 훨씬 더 좋은 포지션을 갖추고 있다.
네네.
앞으로 나아질 수 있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네네.
네.
너무 재밌습니다.
네.
네, 이 마지막 부분인데요. 이 월마트가 이미 수많은 옴니채널을 자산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처음에 언급을 해주셨던 이 Z닷컴 인수로 옴니채널을 강화한 영향이 컸고 이 월마트닷컴에 굉장한 역량을 집중을 했다고 이렇게 언급을 했거든요.
네. 네.
또한 모바일 앱이 원래 두 개였는데 하나로 통일을 완전히 해버렸고 이 Express Delivery라든지 Delivery Unlimited 같은 그런 서비스도 계속해서 하고 있고 가장 이 이 애널리스트가 언급을 한 부분이 이 케어존, 이 디지털 의약품 관리 플랫폼을 인수를 해서 이제 이 아마존 파머시 같은 그런 서비스와 네, 양대 산맥을 이루어서 굉장한 이게 큰 아마 월마트의 힘이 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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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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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이런 디지털 의약품 관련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네네.
근데 아니 요 모든 걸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생태계라고 할 수 있어요.
네네네네.
그래서 화장품도 다 끌어들이고 있고 어차피 있는 매장이니까요.
네네.
근데 여기는 뭐 케어존에도 모든 뭐가 됐든 다 들어와서 일단 들어오게 되면 한번 그 월마트 매장에 오게 되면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안 빠져나가게 하는 거죠.
네. 네.
이 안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게끔. 그래서 아시겠지만 아마존이 아마존 프라임이나 영상도 보여주고 하는 것들이 다 그런 의미에서 보여주는 거거든요.
네네.
아마도 이런 옴니채널은 늘어나지 않을까 계속해서 아마 의외의 것들이 계속 추가가 되면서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생태계 한번 들어오면 절대 빠져나갈 수 없게끔 만드는 게 아마 월마트의 목표일 겁니다.
음, 네네. 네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네. 이상으로 지금 월마트가 왜 이제 테크주로 봐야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공유를 했는데요.
음,
사실 10가지 중에 3가지는 그 애널리스트 분의 그런 굉장히 네, financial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굳이 그렇게 저까지 이렇게 공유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했는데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이 기사에 대해서 궁금하시면은 직접 읽어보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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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네.
월마트 좋은 기업이고 특히 이번에 코로나19 때문에 한번 많은 분들이 휴지하고 사재기 하면서 많이 TV에서 나왔잖아요.
네네.
근데 지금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오프라인의 모습보다는 온라인의 어떤 강화되는 그런 모습이 더 중요한 기업이니까요. 그거 꼼꼼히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미주미TV예요. 저희 응원하고 싶으시죠? 저희 응원하면 좋은 점 4가지 이렇게 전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첫 번째, 미주미와 함께 성장하는 기쁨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미국 주식하면 미주미가 최고인 거 다들 아시죠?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미국 시황과 인사이트를 공유하잖아요. 이렇게 좋은 채널이 점점 커지면 이 선한 영향력도 확대되지 않을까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성공적인 투자의 길라잡이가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다음으로는 아무 얘기 Q&A 세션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미국 주식 달인들이 여러분의 궁금증을 직접 듣고 알려주는 시간인데요. 정말 두 분이 아니면 들을 수 없는 답변들을 들으실 수 있는 시간이에요. 매주 이런 프리미엄 서비스를 방에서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바로 세 번째, 미주미 selection 종목 공부 시간인데요. 미주미가 추천하는 장기 보유하면 좋을 종목들입니다. 키움증권에서는 프리미엄 서비스로 제공되고 있는 건데요. 여러분들은 무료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정기, 비정기 온라인 세미나 참석 기회가 있는데요. 정기와 비정기 온라인 세미나 참석을 통해서 많은 정보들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저희 응원 회원가입 너무 기대되시죠? 저희도 기대되는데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디서 신청하시면 되는지만 알려드릴게요. 저희 미주메 채널에 들어오셔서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안드로이드는 폰으로도 가능하지만 애플은 컴퓨터로 들어오셔서 확인해 주셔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